우리는 우리의 eVTOL의 상업 허가를 위해 FAA와 힘든 과정을 거쳐오면서 지금 우리가 효율적으로 자격 과정의 5단계에서 2단계를 마친 것을 공유하는 데 전율을 느낍니다. 그것은 FAA와 파트너십으로 작업하는 규정의 단계입니다. 우리는 비행기에 적용하는 안전 규정의 확립에 동의했고, 지금 우리는 조비가 그런 규정을 준수하고 있는 것을 보여줄 시연에 동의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조비와 eVTOL 산업 전반에 대해 흥분되는 순간입니다. FAA는 계속해서 이런 새로운 항공시대에 미국의 리더십을 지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규정 수단의 작은 부분에서 전형적이고 개방성을 유지하기 위해, 그리고 적은 디자인 변경과 개선에 더 많은 협업을 허용하기 위한 그들의 수고와 헌신에 경의를 표합니다. 효율적으로 두 번째 단계를 마친 것은 우리가 훈련과 세부적 디자인 계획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고 시험과 분석이 우리 비행체의 안전을 증명하기 위해 시행될 것입니다. 우리의 초점은 지금 모든 구성품을 시험하고 만들고 개선해서 비행 시스템으로 비행기에 탑승해 무엇을 보완할지 보여주기 위해 평상시 운영과 같은 흥미로운 부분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환경에도 견딜 수 있고 자격의 기초 단계에서는 실패도 있었으나 이제 더 중요하고 안전하게 목적지로 승객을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의 각각이 우리가 항공 혁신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더 조용하게 만들고 지구에도 더 좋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캘리포니아주 마리나에 있는 우리의 파일럿 생산 라인에서 만들어질 첫 번째 비행체의 꼬리 부분과 동체를 성공적으로 결합했습니다. 우리는 놀라운 결과와 함께 새로운 비행체의 날개 부분 하중 시험을 완료했고, 그래서 비행 가능함이 분명해졌습니다. 동체 구조의 무결성 시험의 이러한 형태는 그 부품이 비행을 하는 동안 겪을 수 있는 예상 가능한 힘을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해줍니다.